안녕하세요. 마음서점입니다. 우리가 보통 예감, 직감이라고 하는 경험을 다들 한두 번쯤은 해본 적이 있습니다. 문득 어떤 친구가 생각이 났는데 갑자기 그 친구에게 전화가 온다거나 어떤 고민거리가 있었는데 아무 생각 없이 펼친 책에 해답이 있었다거나 저도 그냥 따놓은 유일한 자격증이 있었는데 벼랑간 갑자기 그 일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꼭 미래를 알고 준비한 것 같아서 신기했었는데요. 미래에 일어날 일을 마치 미리 겪어 보기라도 한 것처럼 알고 있는 상태. 작가는 이것을 노잉이라고 부릅니다. 모차르트나 비틀즈, 해리포터의 J.K. 롤링도 마치 어딘가에서 다운로드된 것처럼 아이디어가 흘러 들어오거나 문득 떠올랐다고 합니다. 그들은 그것을 그냥 지나쳐 버리지 않고 소중하게 기억한 후에 행동으로 옮겼습니다. 노잉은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고 우리 모두 이미 그 재능을 갖고 있습니다. 그 특별한 감각을 알아차릴 수 있도록 준비하는 방법을 들려드립니다. 일본을 대표하는 세계적인 소설가 무라카미 하루키는. 자신의 저서 직업으로서의 소설가에 소설을 쓰기로 결심한 계기가 되었던 신기하고도 이상한 경험에 관해 이렇게 쓰고 있다. 20대였던 하루키는 어려운 생활 속에서도 열심히 돈을 모아 작은 재즈바를 운영하고 있었다. 유난히 화창했던 어느 봄날 하루키는 여느 때와 다름없이 일을 마친 뒤 야구장에 가서 맥주 한 잔을 마시며 경기를 관람했다. 무엇 하나 특별할 것 없는 아주 평범한 날이었다. 그런데 야구공이 경쾌한 소리를 내며 하늘 높이 솟아오르는 모습을 본 순간, 밑도 끝도 없이, 그래, 나도 소설을 쓸수 있을지도 몰라, 라는 생각이 들었다. 그때까지만 해도 하루키는 책을 즐겨 읽기는 했지만, 소설을 써본 적이 단한 번도 없었을 뿐 아니라, 소설가가 되겠다고 생각한 적조차 없었다고 한다. 하지만 하얀 야구공이 파란 하늘을 가로지르던 바로 그 순간, 소설을 쓸 것이다. 라는 확신이 들었다고 한다. 그는 앞서 말한 책 속에서 그때의 감각을 이렇게 설명한다. 하늘에서 팔랑거리며 천천히 내려오는 무언가를 두 손으로 멋지게 받아낸 느낌이었다. 야구 경기가 끝나자마자 그는 원고지와 만년필을 사러 갔다.그리고 재즈바의 영업을 마친 늦은 밤, 부엌 식탁에 앉아 소설을 써내려가기 시작했다.이것이 전 세계가 사랑하는 대작이 탄생한 순간이자, 여러 차례 노벨문학상 후보로 이름을 올린 위대한 소설가의 첫걸음이었다.이후 하루키는 꼬박 반년에 걸쳐 소설을 완성했고, 문학상 공모전에 응모한다. 그리고 얼마 뒤 그의 작품이 최종 심사만을 남기고 있다는 연락을 받았다. 이때 하루키는 다시 한번 이상한 경험을 하게 된다. 산책을 하다가 우연히 다친 비둘기를 발견해 근처 파출소에 데려가는 길이었다. 따스한 봄날의 햇살을 느끼며 걸어가던 그때 그는 퍼뜩 이 문학상을 받고 등단하여 소설가로 성공을 거두게 될 것이다. 라는 확신이 들었다. 실제로 하루키는 그 문학상을 타고 작가로 데뷔한다. 그리고 우리가 모두 아는 것처럼 헤아릴 수 없이 많은 명작을 내놓으며 세계적인 소설가가 되었다. 하루키는 이 같은 경험들을 어느 날 갑자기 눈앞에 무언가가 나타나 모든 걸 바꿔버렸다라고 표현하며 갑작스러운 깨달음을 뜻하는 영어 단어인 에피파니에 비유하기도 했다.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생각지도 못했던 미래를 깨닫고 마치 이미 정해져 있던 것처럼 일을 진행하거나 혹은 일이 진행되어 가는 것 이와 같은 경험은 그야말로 기묘하다고 밖에 표현할 길이 없다. 하지만 인생을 살다 보면 이런 일이 일어나기도 한다. 후세에 길이 남을 명작을 남긴 예술가들에게는 공통점이 있다. 그들이 작품을 만드는 과정을 보면 마치 완성된 작품의 모습을 미리 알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는 것이다. 머리를 감싸준 채 억지로 끄집어내는 게 아니라 마치 어딘가에 이미 존재하는 작품을 다운로드 하는 것처럼 말이다. 그래서인지 모차르트가 그린 악보에는 수정한 흔적이 전혀 없다. 그는 나는 어딘가에서 울려 퍼지는 멜로디를 그저 악보에 옮겨놓았을 뿐이다 라는 유명한 말을 남기기도 했다. 자신이 만든 곡의 멜로디를 꿈 속에서 미리 들은 사람도 있다. 바로 비틀즈의 전 멤버 폴 맥카튼이다. 어느 날 밤, 꿈 속에서 아름다운 노래를 들었는데 그 선율이 너무나 인상 깊은 나머지 잠에서 깬 뒤에도 또렷하게 기억할 정도였다고 한다. 어디선가 들었던 곡이 꿈에 나온 것으로 생각한 그는 한동안 만나는 사람마다 멜로디를 들려주고 어떤 노래인지 아느냐고 물어봤지만 아무도 아는 사람이 없었다. 그제야 이 멜로디가 세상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는다는 걸 확신한 폴은 비로소 자신의 이름으로 곡을 발표했는데 이 노래가 바로 비틀즈의 명곡, 예스터데이다. 이런 신기한 일들이 일어나는 건 음악계 뿐만이 아니다. 위대한 조각가 미켈란젤로는 모든 대리석 안에는 이미 조각이 숨어 있다. 조각가는 숨어 있는 조각을 발견하기만 할 뿐이다라는 말을 남겼다. 해리포터 시리즈로 전 세계 독자들을 사로잡은 작가 JK 롤링도 해리포터 이야기가 문득 떠올랐다고 말한다. 런던에서 아르바이트를 전전하며 어렵게 생계를 꾸려가던 그녀는 주말이면 맨체스터에 가서 시간을 보내곤 했다. 어느날 맨체스터에서 런던으로 돌아오는 기차에 앉아 멍하니 있던 그녀의 머릿속에 여러 이미지가 떠올랐다. 주인공 소년의 모습과 마법 학교의 풍경들. 끊임없이 샘솟는 이미지와 이야기는 기차가 런던에 도착할 때까지 무려 4시간 동안이나 이어졌고 하필 종이도 펜도 갖고 있지 않았던 그녀는 그 모든 것을 고스란히 머릿속에 담아 소설을 완성했다. 이 밖에도 마치 이미 어딘가에 존재하고 있던 작품을 발견한 것처럼 명작을 창조해낸 예술가의 일화는 수없이 많다. 이것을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 앞서 말한 사례들을 살펴보면 우리의 미래나 역사적으로 길이 남을 작품은 대략적으로나마 정해져 있다는 생각이 든다. 그리고 그것을 일종의 비전이나 예감처럼 미리 보는 일도 가능한 것 같다. 어떻게 이렇게 불가사의한 일들이 벌어질 수 있는 걸까? 그 답을 찾기 위해서는 시간 개념에 대한 새로운 인식이 필요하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시간이 과거에서 미래를 향해 흘러간다고 믿지만 나는 시간이 미래에서 현재를 향해 흘러온다고 생각한다. 사람들이 미래를 막연히 불안해하고 다시는 돌아갈 수 없는 과거에 연연하는 까닭은 시간이 과거로부터 미래를 향해 오로지 한 방향으로만 흐른다고 믿기 때문이다. 미래는 과거의 연장선이 아니다. 강에 비유하면 시간은 상류에서 하류로 미래에서 현재로 흐른다. 과거에 아무리 큰 좌절과 실패를 경험했더라도 현재에는 아무런 영향도 끼치지 않는다. 따라서 미래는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게 열려 있다. 흔히 사람들은 새로운 일을 구상하거나 준비할 때 가장 먼저 자신의 경험과 실적을 바탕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 고민한다. 출판사에서 편집자로 오래 일한 사람이 편집 프로덕션을 차린다거나 프리랜서 작가가 되든가 하는 것처럼 말이다. 요식업에 몸담았던 사람 중에는 그 경험을 살려 레스토랑이나 카페, 바 등을 직접 차리는 경우도 많다. 하지만 나는 새로운 커리어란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 나가는 일이라 생각한다. 물론, 과거의 경험을 살리는 일이 잘못되었다는 말은 아니다. 다만, 과거에 했던 일과 관련 있는 일만 찾는 건 자신의 가능성을 스스로 좁히는 것과 다름없다. 나는 서비스 업계에 오래 있었으니까 IT 업계에는 못갈 거야. 나는 영업의 영자도 모르니까 사람에게 물건을 파는 건 불가능해. 안타깝게도 이렇게 자신의 한계를 결정 짓거나 미래에 대한 확신이 없어 생각 자체를 포기해버리는 사람이 너무나 많다. 내가 특정 업무나 직급, 직책에 얽매이지 않는 프리랜서로 일할 수 있었던 것은 과거의 경력에 연연하지 않고 무한한 미래의 가능성에 인생을 걸어보기로 다짐했기 때문이다. SNS를 통해 그런 나를 널리 알리기 위해 노력하자, 어느 순간 나를 좋아하고 내게 관심을 보인 사람들이 일거리를 주기 시작했다. 어떤 일이 올지는 전혀 알수 없었다. 연극공연에 배우로 서달라는 제안을 받은 적도 있었고, TV에서 나를 봤다는 70대 할아버지로부터 지방에 있는 공동묘지 홍보를 도와달라는 연락을 받기도 했다. 이렇게나 다양한 제안을 받을 수 있던 것은 모두 내가 과거에 얽매이지 않았던 덕분이다. 생각지도 못했던 뜻밖의 제안은 그 자체만으로도 가슴 떨리는 일이 아닐 수 없다. 지금 이 순간에도 미래에서는 여러 가지 정보가 흘러오고 있다. 우리는 일상 속에서 번뜩 무언가가 떠오르거나 왠지 모르게 끌리는 느낌이 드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미래로부터의 메시지를 받는다. 미래로부터 메시지를 받는 방법은 사람마다 다르다. 보거나 듣기도 하고, 그냥 끌리기도 하고, 기분이 좋아지거나 마음이 편안해지고, 온몸이 따스해지는가 하면, 갑자기 의욕이 활활 타오를 수도 있다. 때로는 누군가의 글이나 말에 가슴이 요동칠지도 모른다. 이렇게 미래는 일상 속 곳곳에 다양한 순간 속에 메시지를 흩뿌리고 있다. 아마 이런 경험은 누구나 한 번쯤 해보지 않았을까. 서점에 갈 때마다 눈에 들어오는 책이 있다. 연예인이나 유명인 중에 유난히 관심 가는 사람이 있다. 가도 가도 계속해서 또 가고 싶은 장소가 있다. 의도하지 않았는데. 자꾸만 우연히 마주치는 사람이 있다. 또는 나도 모르게 유독 신경이 쓰인다거나 딱히 이렇다 할 특별한 계기도 없이 무언가를 시작했던 적은 없는지 생각해보자. 여러 번 초대받았지만 관심이 가지 않아 계속 거절했던 강연회에 어쩌다 보니 가게 되었는데 그곳에서 특별한 사람을 만났다. 사놓고 읽지 않았던 책을 우연히 꺼내서 읽었는데 그 책에 마침 내게 필요한 정보가 있었다. 항상 지나치기만 하던 가게에 문득 들어갔더니 내가 찾던 상품이 있었다. 오래 전부터 관심은 있었는데 아직 행동에 옮기지는 못한 일이 있다면 지금부터라도 조금씩 시작해보자. 일단 움직이기 시작하면 상상도 하지 못했던 새로운 세계가 펼쳐질 것이다. 또는 그 일을 계기로 또 다른 무언가가 시작될지도 모른다. 미래로부터의 메시지를 받으면 갑자기 온갖 아이디어가 샘솟고 원래 정해져 있기라도 했던 것처럼 저절로 몸이 움직이면서 마치 내가 전혀 다른 사람이 된 것만 같은 기분이 들 수도 있다. 겁낼 필요 없다. 그 이상한 기분을 마음껏 즐기자. 별다른 이유 없이 그냥 끌리거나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너무나 당연하게 어떤 일을 하게 되었다면 그것은 미래로부터의 메시지 때문일지도 모른다. 우연히 어떤 강연의 소식을 들었는데 꼭 가보고 싶다는 마음이 들거나 서점에서 어떤 책 제목이 유난히 눈에 밟혀서 그냥 지나치지 못하고 살 수밖에 없던 적이 있는가? 지금 당장은 모를 수도 있지만 훗날 돌이켜보면 이러한 행동은 반드시 미래와 연결되어 있다. 갑자기 머릿속에 떠오른 단순한 생각과 앞서 살펴본 미래로부터의 메시지는 얼핏 비슷해 보일 수 있지만 사실은 전혀 다름으로 잘 구별해야 한다. 노잉이 일어나는 순간에는 평소에 좀처럼 겪지 못하는 인상적인 경험을 하거나 확신에 차서 자연스럽게 몸이 움직인다. 내가 뭘 하기도 전에 이미 여러 일이 일사천리로 진행되어서 뭘 하든 술술 일이 풀리기 때문에 이것이 바로 노잉이라는 사실을 바로 알수 있다. 물론 처음에는 일상 속에서 번뜩 무언가가 떠오르는 감각과 단순한 생각을 구별하기 어려울 수 있다. 노인이 전달하는 미래로부터의 메시지와 그냥 생각의 가장 큰 차이점은 시간이 흘러도 잊히지 않는다는 점이다. 앞서 말한 이벤트처럼 고작 한달 만에 의욕이 사라져버린다면 그것은 그저 단순한 생각에 불과하다. 또는 당시 자신의 감정 상태를 통해 판단할 수도 있다. 감정이 불안할 때 머릿속을 스치는 생각은 현재에 대한 불만이나 현실에서 도망치고 싶은 마음에서 비롯되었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이다. 노잉은 스스로에 대한 신뢰를 바탕으로 성립된다. 당신이라면 몇 번이나 같이 밥을 먹자고 말해도 시간이 없어서 돈이 없어서라며 온갖 이유로 거절만 하는 사람에게 또 말을 꺼내고 싶겠는가? 이와 마찬가지로 모처럼 직감이 찾아오거나 번뜩 무언가가 떠오른들, 내가 답하지 않으면 미래로부터의 메시지는 영영 받을 수 없기 마련이다. 일상생활 속에서 왠지 느낌이 오거나 나도 모르게 신경이 쓰이는 감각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지 말고, 반드시 행동으로 옮겨 버릇하자. 그렇게 하다 보면 자신과의 신뢰관계도 조금씩 두터워질 것이다. 이제까지 앞으로 나아가야 할 길을 알려주는 노잉이라는 현상이 일어난다는 사실, 그리고 미래로부터의 메시지는 지금 바로 이 순간에도 우리에게 전달되고 있다는 사실을 이야기했다. 지금부터는 나 자신을 돌이켜보며 혹시 내게도 노잉의 순간이 있었는지 생각해보자. 노잉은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다. 하지만 일부러 일으키려 하면 절대 일어나지 않는 것이 또한 노잉이다. 노잉의 특별함을 지나치게 의식하면 일상 속에서의 왠지 끌리는 느낌이나 번뜩이는 떠오름을 놓칠지도 모른다. 노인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인지하는 것은 중요하지만, 과한 기대를 품으면 늘 나에게는 언제 찾아오려나, 이때 일어나면 좋을 텐데, 라는 생각을 하면서 행동하게 되고, 마음대로 기한을 정하고 손꼽아 기다리게 되기도 한다. 이렇게 기대가 커지면 커질수록 노인이 찾아오지 않으면 부정적인 감정이 될 수밖에 없다. 기대와 실망은 동전의 양면과도 같기 때문이다. 과거의 노잉을 경험한 사람이라도 그때의 느낌을 재현하기 위해 억지로 노력하면 자신의 의지가 들어가게 되기 때문에 아무런 소용이 없다. 묵묵히 준비하던 일이 어느 순간 문득 꽃을 피우는 것이 바로 노잉이니 말이다. 운명의 상대와 만나면 전개 감전된 것처럼 강렬한 느낌이 들 거야 라고 잔뜩 기대하며 특별한 사람과의 만남을 꿈꾸는 사람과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이 운명의 상대야 라는 생각으로 모든 인간관계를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 있다고 해보자. 과연 누가 더 멋진 인연을 만날 확률이 높을까? 두말할 것도 없이 후자다. 노잉은 무의식의 세계에서 일어나므로 일부러 조절하거나 계획할 수 없다. 우리가 할수 있는 일은 노잉을 일으키려 애쓰는 게 아니라 그저 노잉이 찾아올 수 있는 좋은 환경을 만들고 그 상태를 유지하려 노력하는 것뿐이다. 여기서 노잉이 일어나기 쉬운 좋은 환경이란 긍정적인 감정 상태가 계속되는 상태이다. 분야와 상관없이 훌륭한 성과를 내는 사람들은 모두 스스로를 좋은 환경에 두는 방법을 잘 알고 있다. 메이저리그에서 활약했던 이치로 선수는 경기장에 도착하면 언제나 같은 순서로 트레이닝을 한다고 한다. 이는 그가 자신에게 가장 좋은 환경을 만드는 방법을 숙지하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준다. 소프트뱅크의 손정희 회장은 중요한 의사 결정을 내려야 할 때면 직원이 프리젠테이션하는 도중에도 벌떡 일어나서 야구 배트를 들고 빈 스윙을 시작한다고 한다. 이런 행동 또한 중대한 판단을 내리기에 앞서 정신을 집중하는 그만의 노하우라 할수 있다. 종종 야구 선수들은 최적의 몸과 마음 상태가 되었을 때. 날아오는 공이 꼭 멈춘 것처럼 보였다고 말한다. 이렇게 모든 감각이 극도로 예민해지고 생각한대로 몸이 움직이는 상태를 존에 들어갔다고 표현하기도 하는데, 노인이 찾아오는 순간도 마찬가지다. 몸과 마음이 안정되면 자연스럽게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 반대로 분노가 가득하거나 부정적인 주의 환경 때문에 마음이 불안해지면 노잉은 절대 일어나지 않는다. 자신의 감정 상태를 좋게 만들고 자신에게 닥친 일들에 가능한 긍정적인 의미를 부여했을 때 노잉을 부르는 토대가 만들어진다. 아침에 잠에서 깨면 침대 위에서 오늘 하루 일어날 일들을 미리 떠올려보자. 아침부터 저녁까지 일어날 일들을 마치 이미 끝난 일들처럼 연달아 생각하면 된다. 나와 친한 작가 중한 명은 아침에 일어나면 그날 할 일을 떠올리며 노트에 일정을 정리한다고 한다. 12시에는 회사를 나와서 근처에 있는 레스토랑에서 맛있는 카레를 먹는다처럼 머릿속에 떠오르는 대로 자세하게 적으면 더 좋다. 이렇게 써놓으면 노트에 적은 대로 진짜 맛있는 레스토랑을 발견하거나 다른 사람이 카레 맛집을 소개해 주는 일이 심심찮게 생긴다고 한다. 미래를 떠올렸을 뿐인데 지금까지 보이지 않던 것들이 보이고 진짜 정보가 들어오기도 한다니 재밌는 일이 아닐 수 없다. 마찬가지로 미래의 일기를 써보는 것도 좋다. 일기 형식으로 자신이 앞으로 경험할 하루를 적어보는 것이다. 나중에 읽어보면 진짜 현실로 벌어진 일들이 너무 많아서 놀라게 될지도 모른다. 이처럼 습관적으로 미래를 떠올리다 보면 그날 일어날 일을 예견이라도 하는 듯한 일이 벌어지거나 실제 일어날 일을 상징하는 일들이 생기기도 한다. 의식 센서의 감도가 높아지면 이제까지 그냥 지나쳤던 작은 일들이 사실은 미래에 일어날 일들에 대한 중요한 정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 아침에 일어나 하루를 떠올리는 것부터 시작해서 점차 그 기간을 일주일, 한 달, 일년으로 늘려가 보자. 그러다 보면 3개월 후에 토익 800점 달성, 반년 후에 바다 근처로 이사 등 왠지 모르게 현실감이 느껴지는 일들이 떠오를지도 모른다. 그렇다면 그건 진짜로 일어날 가능성이 무척 크다고 생각해도 좋다. 반대로 이상하게 마음이 술렁이고 느낌이 오지 않는다면 그건 떠오른 일이 아직 현실로 이루어질 때가 아니라는 의미다. 꾸준히 연습하면 내게 어떤 미래가 찾아올지 예견하는 데서 그치지 않고 떠오른 일이 노잉의 메시지인지 아니면 단순한 바람과 망상에 불과한지 그 차이도 뚜렷하게 느끼게 될 것이다. 노잉 또한 내 감정 상태가 좋을 때 발생합니다. 나의 좋은 상태는 좋은 일을 끌어당깁니다. 무엇보다 내 기분이 좋은지 안 좋은지 정확하게 알수 있는 것은 나뿐입니다. 나를 위해서 내 기분, 내 감정을 무시하지 않고 소중하게 받아들이고 평온함을 되찾는 것이 미래와 연결되는 방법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